우리나라는 이 정제된 밀가루빵을 많이 먹잖아요.
네.
근데 이 밀가루빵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서 지방을 축적시킨다고 합니다.
음.
그뿐인가요? 보통 우리 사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빵에는 달디단 크림,
음.
아.
잼까지 더해 먹기 때문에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픽한 아이템 A사의 통밀빵입니다.
아, 통밀빵?
이 통밀빵 그냥 통밀빵이 아니고요. 통밀을 직접 발아해서 만든 발아 통밀빵이라고 합니다.
음.
특히 이 발아된 밀은요, 일반 밀보다 식이섬유가 무려 6배나 높다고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포만감이 커서 식사량이 저절로 줄어들기 때문에 과식을 예방할 수 있겠더라고요. 화학 방부제는 물론이고 우유, 달걀, 버터, 색소 등 첨가제가 들어있지 않고요. 게다가 콜레스테롤, 트랜스지방, 포화지방이 검출되지 않은 건강한 빵이라고 하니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겠더라고요.
뭐 건강한 빵일 것 같은 확신은 드는데 근데 아무래도 다이어터들이 제일 신경을 쓰는 건 열량이잖아요.
열량, 열량.
놀라지 마십시오. 다른 빵과 비교했을 때 열량이 2배 가까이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어.
시중에서 파는 빵의 평균 열량이 450kcal라면 이 통밀빵은 253kcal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론 통밀빵을 먹는다고 살을 뺄 수 있는 건 아니지만요.
음.
일반 빵보다 살이 덜 찌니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음.
뿐만 아니라 맛도 다양하다고 하는데요. 카카오빵, 코코넛빵, 팥빵, 호박빵 등 통밀로 만든 저열량의 빵들을
너무 맛있겠다.
아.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기호에 맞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실제 드셔보신 분들이 체중 감량 중에도 부담을 줄이고 먹을 수가 있는 빵이다. 속도 편안하고 가격도 저렴한 다이어트 빵이다 라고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네.
눈물을 머금고 빵을 끊었던 전국의 빵순이 다이어터 분들, 열량은 낮고 포만감은 높은 이 통밀빵으로 먹는 죄책감에서 조금 벗어나 보시는 거 어떠세요?
어.
음.